나의 약하고 부족한 부분까지 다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고 확신이 있어야만 남들에게서 어떤 원하지 않는 평가를 받게 된다던가 어떤 일에서 좀 실패해서 좌절을 겪는 그런 일이 생길 때 내 정체성이나 본질이 흔들리지 않고 잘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소설을 통해서 그런 정체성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것 같고, 청소년 독자분들이 이 이야기를 읽고 나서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지? 지금 나를 이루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지? 하는 고민을 좀 많이 던져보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문학을 쓰고 있는 김지현이라고 하고요. 저가 태어난 곳은 경상남도 창원이고 초등학교 5학년 때 거제로 이사를 가서 거기서 청소년기를 보냈어요. 20살 이후로는 부산을 포함해서 여러 도시에서 지내다가 지금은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와 함께 대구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구상했을 때는 대도시에 살던 청소년 인물이 실패를 겪고 갑작스럽게 지방 소도시로 가게 돼서 낯선 장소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배우고 그걸 토대로 다시 일어서는 이야기 정도를 떠올렸던 것 같아요. 구상을 하다 보니까 대도시의 삶을 경험한 청소년 인물보다는 지방 소도시에서 계속 살아온 청소년의 인물의 내면이 제가 더 잘 알고 잘 쓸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방의 청소년 아니면은 시골의 청소년이라고 하면은 막연하게 대도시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예상하기도 쉽고, 그래서 작품 속에서도 좀 비슷비슷하게 다뤄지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거든요. 근데 막상 실제로 보면은 다들 인서울을 원하는 것도 아니고 원하는 거나 고민 이런 게 다 달라요. 저도 이제 청소년기를 지방 소도시에서 보낸 당사자인 만큼 내가 그러면 조금 더 다른 얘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좀 더 복합적이고 솔직한 내면을 다뤄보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 제가 실제로 살았던 도시를 배경으로, 그리고 그 지역의 토박이인 지안이라는 인물을 주인공으로 설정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에 나오는 지안이, 수영이, 혜민이 모두 결국에는 자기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애쓰는 청소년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청소년기에는 남들이랑 뚜렷하게 구분되는 무언가가 되고 싶은 욕구가 더 강해지기도 하고, 학교에서 하루 종일 아이들 속에서 섞여서 지내다 보니까 남들의 시선이나 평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 책 속에서도 지안이는 남들에게 불리는 수식어나 정체성 이런 데 굉장히 몰두하는 모습이 나오고, 수영이의 경우에는 어떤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일이 있고 나서 아, 내 인생은 이제 망했어. 근데 남들도 나를 다 실패자로 패배자로 볼 거야 하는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낙인을 찍고 위축이 되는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 반면에 혜민이라는 인물은 중학생 때 타 지역에서 전학을 왔는데 친구들이 다 얘를 서울에서 온 전학생이라고 부르고 사소한 행동에도 쟤 서울에서 와서 저러나? 하는 추측 내지 편견이 계속 따라 붙는 아이인데, 막상 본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대도시 출신이라는 그런 자의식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한 사람의 정체성을 만들거나 설명하는 데는 뚜렷한 정답이 없는 것 같고 저마다 다 다르다 하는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다만 중요한 것은 내가 나의 약하고 부족한 부분까지 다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고 확신이 있어야만 내가 남들에게서 어떤 원하지 않는 평가를 받게 된다던가 아니면 어떤 일에서 좀 실패해서 좌절을 겪는 그런 일이 생길 때 내 정체성이나 본질이 흔들리지 않고 잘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소설을 통해서 그런 정체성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것 같고, 청소년 독자분들이 이 이야기를 읽고 나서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지? 지금 나를 이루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지? 하는 고민을 좀 많이 던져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이야기를 썼습니다. 여기서 지안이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올라가면서 전교 1등이라는 타이틀을 놓치게 되잖아요. 굉장히 자신감도 떨어지고 공부의 의욕도 떨어지지만 그래도 그거를 겉으로 크게 티를 내지 않고 어떻게든 학교도 다니고 친구들이랑도 지내고 이렇게 좀 자기 생활을 계속 유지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나와요. 근데 반면에 이제 수영이는 예고 입시에 실패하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그냥 다 리셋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자기 환경이 바뀌거나 아니면 거기서 아예 벗어나기를 원하고, 그러다가 학교 등교를 거부하는 그런 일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저는 두 사람을 보면서 내가 어떤 절망을 겪었을 때 그 절망 속에서 지금 내가 해야 하는 것들, 내 생활을 놓지 않고 유지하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또 반면에 이걸 내가 감내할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느껴질 때 잠깐 내려놓고 쉬어가 보자 하는 결단을 내리는 것도 어떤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두 사람의 모습이 다 안타깝게 느껴지고 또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수영이는 아, 나 여기서 좀 벗어나고 싶어, 도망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고, 지안이는 아, 나 어차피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는 두 사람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또 공감하면서 그럼 우리 지금 여기서 다시 시작해보자 하고 함께 용기를 내는 모습이 좀 다행스럽기도 하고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우선은 저부터가 <laughs> 친구들이랑 같은 대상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같이 하면서 친해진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작품 속에서도 취미생활이나 관심사를 공유하면서 가까워지는 인물들을 자꾸 등장시키게 되는 것 같고요. 제 소설에서는 특히 책이나 영화, 드라마를 또 좋아하고 또 친구들이랑 같이 감상하는 그런 모습들이 자주 나오는데 그게 제가 책이나 드라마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고 즐겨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좀 일상에서 벗어나서 가상의 이야기를 같이 보고 접하면서 평소에는 안 했던 얘기나 감상도 나누게 되고 서로에 대해서 새로운 걸 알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고, 결국에는 지금 청소년 친구들이 공부나 입시 이런 거랑 크게 관련이 없더라도 일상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만한 다양한 활동들을 좀 계속 찾아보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이런 소모임을 좀 만들어서 <laughs> 보여주게 되는 것 같아요. 소설 속에서 사실 크게 중요한 큰 사건은 아닌데 중간에 지안이가 친구들이랑 해변에 가서 <laughs> 봉사활동을 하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도 학창시절에 비슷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중학교 1학년 때 거제에서 <laughs> 학창시절을 보낼 때 그때 지역에 정말 큰 태풍이 지나가서 거의 지역 전체적으로 좀 수해를 많이 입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저도 친구들이랑 근처에 있는 이제 해수욕장에 가서 쓰레기도 줍고 치우고 하는 그 해변을 정화하는 봉사활동을 했었어요. 막상 그때는 그게 그렇게 특별한 기억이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대학에 와서 다른 도시에서 온 친구들이랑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바닷가 근처에 <laughs> 관광지에서 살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경험이고, 또 다른 지역에서 온 친구들은 제 경험을 굉장히 <laughs> 신기하고 재밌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지금 각 지역마다 그 지역의 특색이나 문화를 살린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역의 청소년들이 그런 활동을 좀 많이 찾아보고 참여해보면은 정말 좀 뜻깊고 색다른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이 작품의 좀 비하인드 스토리이기도 한데요. 스포가 될까봐 <laughs> 누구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laughs> 어떤 등장인물이 쓴 단편 소설과 드라마 단막극의 줄거리가 짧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은 제가 작가가 되기 전에 작가 지망생일 때 공모전에 내기 위해서 썼던 제 실제 소설에서 따온 줄거리예요. 공모전에서 한번 떨어졌던 얘기라고 해서 이거는 내가 실패한 글이야. 부끄러우니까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말자 하고 영영 그대로 묻어둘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 글이 좀 아깝기도 하고 애틋해서 어떻게든 세상 밖으로 좀 꺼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떤 기준에서 본다면 좀 부족하고 미숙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내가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개선하는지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가 있고, 뭔가에 실패하거나 좌절했던 경험이 더 이상 내가 계속 부끄러워해야 되는 나의 약점이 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고, 내가 뭔가에 좌절해서 힘들어하는 그 순간은 정말 고통스럽고 괴롭지만 그거를 한번 잘 견뎌내고 나면은 다음번에 또 다른 시련이 생겼을 때 좀 버틸 수 있게 하는 나의 내력이 되기도 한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제가 이 소설을 쓰는 동안에 지안이에게 가장 공감하면서 읽었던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지안이가 나는 나의 어떤 부분에서 위안을 찾아야 하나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었어요. 사실 누구나 살면서 다 한 번쯤은 할 수 있는 생각일 것 같아요. 뭔가에 실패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노력했는데 원하는 만큼의 성과가 없었을 땐 내가 정말 부족하고 못나게 느껴지고 스스로에게서 정말 마음에 드는 구석이 하나도 없는 것 같고 그런 날들이 오기도 하잖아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 내가 잘 되기를 바라고 응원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잖아요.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절망스러운 순간일수록 자기 자신을 놓지 말고 좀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면 좋겠다. 그러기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썼는데, 그게 독자분들에게 잘 전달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청소년기에는 아무래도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것들을 계속 경험하고 배우게 되는 시기잖아요. 그러면서 마냥 설레기도 하지만 근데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불안이나 고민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렇게 내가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를 앞두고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 청소년 친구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